네, 안녕하세요. 농막스토리입니다. 실파를 사다가 위에를 잘라 가지고 열무 담는 데 사용을 하고 그 아래를 갖다 심었어요. 그랬더니 이렇게 파가 컸네요. 예. 씨를 뿌려서 하는 것보다 그때도 설명을 드렸습니다만은 실파 나올 때 실파를 사다가 집에서 위에 있는 곳은 양념에 해 먹고 아래에는 갖다 이렇게 심으면 이와 같이 실파가 이렇게 대파가 됐습니다. 네. 이렇게 잘라 가지고요. 위쪽으로는 이제 열무 담은 거로군요. 열무 담을 때 하고 남은 거로다가 어저께 먹고 그랬는데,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이렇게 밭에 갖다 심으면 저거 자라는 것보다 훨씬 이게 더 잘 자랍니다. 서서히 조금씩 따먹어야 되는데 비료를 줘야 될 것 같으네요. 새까맣게 자라야 되는데 누런 거 보니까 거름이 모자라는 것 같습니다. 네, 저희는 이와 같이 실파를 갖다가 양념할 때 반을 잘라서 위에는 양념으로 쓰고 아래 거는 갖다 이렇게 심으면 이렇게 대파가 잘 자란다는 겁니다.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